누에미아 3장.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 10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한미야 망대에서부터 하나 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그 다음은 이무리의 아들 사꼴이 건축하였으며, 어무는 하스나의 자손들이 건축하여 그 들뽀를 얹고 문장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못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무세사벨의 손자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바하나의 아들 사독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소하였으나 그 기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무는 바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무슬람이 중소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온 사람 물라디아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 서쪽 총독에 관할에 속한 기부 온 사람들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헤야의 아들 우시엘 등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 장사 하나냐 등이 중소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루의 아들 르바야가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마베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대한 곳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하삼리아의 아들 하토스가 중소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아와 바한모압의 아들 하수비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롬과 그의 딸들이 중소하였고 골짜기 문은 한눈과 산호와 주민이 중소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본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소하였고 본문은 베타게랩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아가 중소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고로세의 아들 살론이 중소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모가의 성벽을 중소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배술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수북의 아들 느예미아가 중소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사람 바니의 아들 루훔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비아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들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회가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소하여 성구비에 있는 군곡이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사페의 아들 바루기 한 부분을 힘써 중소하여 성구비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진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하코스의 손자 우리아의 아들, 무레 못이 한 부분을 중소하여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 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제 사는 제사장들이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수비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세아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한 부분을 중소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구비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우세의 아들 발랄은 성구비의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부다야가 중소하였고, 그때의 느디님 사람은 오베레코 주하 여 동쪽 수 문과 마주 대한 곳 에서부터 내민 망대 까지 이르 렀 느니라. 그 다음은 두고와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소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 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로부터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 대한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미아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한운이 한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기아의 아들 무슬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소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아가 한미갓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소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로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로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